안녕하세요. 이채윤입니다. 지금 짝꿍TV 촬영이 끝나고 이렇게 집에 왔는데요. 오늘은 한번 방학이기도 하고 그래서 자기 전 Get Ready With Me를 찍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laughs> 지금 클렌징을 해야 하는데 일단 옷이 너무 불편하니까 옷부터 빨리 갈아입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뿅! 짜잔! 이렇게 완전 편하게 입고 왔는데요. 한번 클렌징을 해봐야겠죠. 제가 지금 방학이라서 완전 불규칙적인 생활을 했더니 이렇게 피부에 트러블이 일어났어요. 클렌징을 바꿨거든요. 바로바로 짜잔! 제가 요즘 자주 쓰는 에센허브 티트리 클렌징 워터입니다. 저처럼 이렇게 트러블이 난 사람들이 쓰면 굉장히 좋더라고요. 이거는 솜에 충분히 묻혀가지고 얼굴을 닦아내는 건데요. 이렇게 닦아보도록 할게요. 제가 오늘 아이라인도 좀 그려가지고 이렇게. 와, 여러분 대박. <laughs> 이쪽도. 그래서 이걸로 닦으면은 이중 세안을 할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 좀 찜찜하신 분들은 그냥 물로 세안하시면 돼요. 이걸로 닦고. 오늘은 오랜만에 팩도 좀 하려고요. 너무 요 며칠 편집하고 새벽까지 그래서 팩을 자주 못했거든요. 근데 오늘은 좀 시간도 나니까 팩을 좀 하도록 할게요. 저는 미온수로 간단하게 물로 헹궈주도록 할게요. 여러분, 오늘 세안은 끝입니다. 너무 간단하죠? 이제 양치를 해줄게요. 가그린도 세안도 했고 양치도 했으니까 이번에는 짜잔! 팩을 한번 발라줄게요. 이거는 그린 티 팩인데 요즘 제가 팩을 안 해서 지금 피부 모공이 좀 늘어난 상태거든요. 그래서 오늘 모공 청소도 할 겸 각질도 정리할 겸 이렇게 팩을 해보려고 합니다. 짜잔! 여기 안에 녹차잎을 직접 보실 수 있어요. 대박이죠? 피부 진정에 도움이 되는 그린 티 팩 얼굴에 시원시원하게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옷에 묻었다. 짠! 이렇게 손으로 문질문질 팩을 이렇게 발랐습니다. 자, 이제 10분 동안 놀다 옵시다, 같이. 고고! 네, 이렇게 팩을 10분 동안 하는 동안 저는 쌤이랑 놀아주려고 이렇게 같이 있습니다. 알록달록한 간식을 이렇게 볼 구멍에 넣어주면요, 쌤이 공을 굴리면서 꺼내먹는. 시작! 오, 벌써 하나 꺼내 먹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벌써 간식을 다 먹었어요. 쌤의 재롱 타임. 쌤 선수 이리 오세요. 앉아. 엎드려. 그렇지. 손. 손. 이쪽 손. 하이파이브. 아이고 잘했어. 코. 뽀뽀. 잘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10분이 지났습니다. 이제 팩을 씻어낼 시간이에요. 코 주위에는 이 저희 엄마가 사주신 브러쉬를 사용해서 문질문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부드럽게 러빙하면서 팩을 씻어내주면 딱 좋아요. 이제 브러쉬로 이런 식으로 꼼꼼히 완전 좀 피부가 깨끗해진 느낌이 들지 않아요? 토너 패드로 얼굴 피부 결을 정리해주도록 할게요. 그럼 go go! 지금 팩을 해서 피부가 좀 자극을 받았거든요. 이 자극받은 피부를 촉촉하게 진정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짜잔! 제가 요즘 완전 자주 사용하고 있는 최애템! 짜잔! 이 토너 패드를 사용해서 피부 결을 정리해줄게요. 이렇게 닦아도 되고 흘러내리지 않고 있어요. 토너 패드, 와, 너무 좋아요. 앰플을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골드 앰플이라는 건데요. 진짜 피부에 광채하고 그리고 탄력을 불어넣어주는 앰플입니다. 아, 너무 좋아요. 와, 심플하게 바를 수 있는 앰플이에요. 마지막으로 크림을 발라주고 잘 준비를 하도록 할게요. 이거는 센텔라 시카덤이라는 크림인데요. 주름을 개선해주는 크림이에요. 오, 진짜 약간 보습 느낌도 들어요. 바르는 순간. 언니한테 선물 받은 짠! 에어팟도 오늘 촬영하면서 하루 종일 썼거든요. 대기 시간마다. 그래서 충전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침대를 창가 쪽으로 옮겼거든요. 그래서 좀 추워가지고 이 동글 텐트를 엄마가 이렇게 하나 구매를 해주셨어요. 완벽히 잘 준비를 해야겠죠? 이렇게 이불을 펴주겠습니다. 이불 정리하느라 좀 먼지가 지금 날아다녀서 이 물로 좀 깔아앉히겠습니다. 머리를 풀고 그리고 잠옷으로 갈아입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짜잔! 여러분, 제 잠옷 어떤가요? 너무 귀엽죠? 자기 전에 입술이 너무 건조하니까 립밤을 충분히 발라주고 엉킨 머리 좀 빗고 잘게요. 여러분, 전 이제 너무 피곤해서 자야 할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 잠자기 전 Get Ready With Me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 영상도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전 잘게요. 채소분들도 잘 자요. 소등.